예? 아니 이사하는 게 지랄하는 거예요? 어.
아저씨, 내가 아저씨를 대놓고 했습니까?
누구 없겠어요 그러면?
예?
누구 없겠어요?
제가 아저씨
그러면 누구 없겠어요? 이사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이사한다고 차표 달라 짠다고 차표 달라 한다고 지랄하네. 예?
네, 안녕하세요. 미니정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밤늦게까지 친구 집에서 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요. 지금 차 좀 사고가 나서 싸우는 일 때문에 죄송합니다. 소리가 많이 시끄러우셨죠? 정말 양해 부탁드려요. 제 친구 집이 여기거든요. 오주공. 아! 깜짝이야. 지금은 현재 8시 몇 분입니다. 오늘 보름달이야? 보름달이야. 응? 네. 깜짝이야. 뒤에 어떤 할머니가 쳐다보고 있었어. 정말 어둡다. 야, 고양이야! 아, 아, 뒤에 사람들. 신호등 기다려야 한다. 신호등 가겠네. 아웃다. 여기가 몽구집. 우리 집 가는 길에 저 놀이터를 가야 하는데 하하하하. 왜 이렇게 어둡지? 그래도 내일 포항 가니까 다행히도 놀이터에는 아무도 없다. 그런데 귀신 나올 듯하게 굉장히 싸늘하다. 뭔가 귀신이 싹 하면서 아, 나 미쳤나봐. <laughs> 저 밑으로 또 내려가는데 저기로 가면 매미 죽은 시체가 많아서 무서운데 매미 귀신이 나타. 아, 매미 소리 참. 바로 앞에 경로당 있어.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자꾸 위 아래 흔들리는. 아, 나 뭔가 깡패 같은데? 내가 지금 주머니에 손 넣고 가고 있어. <laughs> 깡패 자세를 하고 가는 중. 어머야, 어머머.
아, 맞다. 10,000원, 10,000원. 내 주머니에 10,000원 있어. 헐. 아, 맞다. 어제 용철이 아저씨가, 어머야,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다 왔다. 네, 이상 미니정정이었고요. 이제 집에 다 왔습니다. 바이.